충격, 트롯 왕자 박지현, 국민 언니 장윤정의 깜짝 신곡 선물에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까? 그의 경악과 예상 밖의 반응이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굴 전망이다. 이 노래는 너에게 주는 내 마음이야. 이천이십오년 유월 마지막 주, 뜨거운 여름의 시작과 함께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심장을 녹이는 선물이 도착했다. 그 주인공은 트로트의 황태자 박지현. 그리고 그에게 선물처럼 곡을 안겨준 또 한 명의 전설, 장윤정. 오는 유월 삼십일 발매되는 박지현의 신곡 별표 별표 Melting, Melting, 별표 별표는 단순한 신곡이 아니다. 그 안에는 두 사람의 수년간 쌓아온 우정, 음악적 존중, 그리고 뭉클한 감정의 깊이가 응축돼 있다. 그리고 이 노래를 둘러싼 충격적인 비하인드 스토리가 드디어 밝혀졌다. 이 노래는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없어서 장윤정의 깜짝 선물 배경. 트로트계에서 장윤정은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후배들의 멘토이자 길잡이로 존경받는 존재다. 그녀가 직접 작사 작곡한 곡을 다른 가수에게 넘기는 일은 극히 드물다. 하지만 Melting만큼은 달랐다. 관계자에 따르면 장윤정은 처음 이 곡을 쓰고 난 후 한동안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았고 이건 반드시 박지현이어야만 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고 전한다. 가사 한 줄, 멜로디 한 소절이 완성될 때마다 제 머릿속에는 지현이의 얼굴, 그리고 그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건 제 감정이 아니라 지현이의 감정으로 태어나야만 완성되는 노래였습니다. 장윤정, 비공식 인터뷰 중. 형용할 수 없었던 감정, 박지현, 선물 받은 순간 멍하니 눈물만. 문제는 장윤정이 이 사실을 박지현에게 알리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녀는 Melting이 완성된 후 박지현을 어느 날 스튜디오로 불렀고 별다른 설명 없이 악보 한 장과 데모 파일을 건넸다. 박지현은 멜로디를 듣고 몇 소절을 따라 부른 뒤 잠시 정적에 잠겼다. 이건, 이건 누가 만든 거예요? 장윤정은 미소 지으며 답했다. 지현아, 내가 너 생각하면서 만든 노래야. 그냥 받아줘. 그 말에 박지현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눈물만 흘렸다고 전해진다. 현장에 있던 관계자는 말했다. 지현 씨가 형용할 수 없는 감정이라고 하더군요. 감동, 놀람, 부담, 감사. 다 합쳐진 복합적인 감정이었다고. 왜 하필 박지현일까? 공감 기반 예술 연결의 대표 사례. 장윤정이 박지현에게 Melting을 선물한 이유는 단순한 후배 사랑이나 음악적 적합성 때문만은 아니다. 그것은 박지현의 내면을 꿰뚫은 정서적 직감에서 비롯된 결정이었다.
장윤정은 그간 방송과 무대, 사석에서 박지현과 함께한 시간 속에서 그의 마음속 깊은 외로움, 슬픔, 그리고 진심을 느꼈다고 한다. 지현이는 언제나 웃고 있지만 노래 속엔 눈물과 무거운 감정이 담겨 있어요. 난 그걸 누구보다 잘 알죠. 그래서 이 곡은 반드시 그 아이가 불러야 해요. 장윤정, 제작 과정 중 메모. 이것은 곧 공감 기반 예술 연결의 대표 사례로 심리학적으로 보면 감정 에너지가 가장 강하게 이어질 때 발생하는 창작 전달 방식이다. 즉, 장윤정은 단순히 노래를 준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박지현에게 위탁한 것이다. 팬들 폭발 반응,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감정의 유산이다. 박지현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Melting 관련 티저와 소식을 올리자 팬덤은 즉시 감격의 물결로 휩싸였다. 장윤정이 만든 곡이라면 무조건 레전드인데 박지현에게 준 곡이라니 이건 예술과 예술의 만남이다. 눈물 흘리며 받은 노래라니. 이건 듣는 사람도 울게 될 듯 두 사람의 감정이 하나로 녹아든 이 곡, 진짜 Melting이라는 제목이 완벽하다. 유월 삼십일 정오 공개되는 Melting, 그리고 새로운 시작. 현재 Melting은 유월 삼십일 낮 열두 시 멜론, 지니, 벅스, 스포티파이 등 모든 음원 플랫폼에서 동시 공개될 예정이다. 더불어 박지현의 뮤직비디오 또한 감정 중심의 서정적 콘셉트로 제작 중이며 음악 방송 및 라디오 스케줄도 하반기 프로젝트의 시동점으로 기획되고 있다. 업계 관계자는 말했다. 이번 Melting은 단순한 싱글곡이 아니라 박지현이 가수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가장 진실된 작품이 될 것입니다. 장윤정이 만든 노래는 많다. 하지만 눈물로 건넨 노래는 단 하나, 그 이름은 Melting. 그 주인공은 박지현이다. 그는 그저 노래를 받은 게 아니다. 그는 진심을 선물받았고 이제 우리는 그 진심을 음악으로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우리의 마음을 가장 먼저 녹일 목소리, 바로 박지현이다. 과연 Melting은 두 아티스트의 진심이 담긴 만큼 팬들에게 어떤 깊은 감동을 선사할까요? 박지현의 경악과 예상 밖의 반응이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굴 이 순간을 우리 모두 기다려봅니다. 이 노래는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없었어. 장윤정의 깜짝 선물 배경. 트로트계에서 장윤정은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후배들의 멘토이자 길잡이로 존경받는 존재다. 그녀가 직접 작사, 작곡한 곡을 다른 가수에게 넘기는 일은 극히 드물다. 하지만 Melting만큼은 달랐다. 관계자에 따르면 장윤정은 처음 이 곡을 쓰고 난 후 한동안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았고 이건 반드시 박지현이어야만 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고 전한다.
가사 한 줄, 멜로디 한 소절이 완성될 때마다 제 머릿속에는 지현이의 얼굴, 그리고 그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건 제 감정이 아니라 지현이의 감정으로 태어나야만 완성되는 노래였습니다. 장윤정, 비공식 인터뷰 중. 이러한 장윤정의 직감은 단순한 예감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무대 위에서, 방송에서, 그리고 사석에서 박지현을 지켜보며 그가 가진 고유의 감성, 즉 노래 속에 담아내는 진심 어린 외로움과 슬픔, 그리고 그것을 승화시키는 힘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멜팅은 장윤정 개인의 음악적 표현을 넘어 박지현이라는 그릇을 통해 비로소 완벽해질 수 있는 운명적인 만남의 곡이었던 셈입니다. 형용할 수 없었다. 박지현, 선물 받은 순간 멍하니 눈물만. 문제는 장윤정이 이 사실을 박지현에게 알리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는 멜팅이 완성된 후 박지현을 어느 날 스튜디오로 불렀고 별다른 설명 없이 악보 한 장과 데모 파일을 건넸다. 박지현은 멜로디를 듣고 몇 소절을 따라 부른 뒤 잠시 정적에 잠겼다. 이건, 이건 누가 만든 거예요? 장윤정은 따뜻한 미소로 답했다. 지현아, 내가 너 생각하면서 만든 노래야. 그냥 받아줘. 그 말에 박지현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눈물만 흘렸다고 전해진다. 현장에 있던 관계자는 말했다. 지현 씨가 형용할 수 없는 감정이라고 하더군요. 감동, 놀람, 부담, 감사 다 합쳐진 복합적인 감정이었다고. 이 순간은 단순한 곡 전달이 아닌 선배의 깊은 이해와 믿음, 그리고 후배의 순수한 감격이 교차하는 드라마틱한 장면이었습니다. 박지현은 노래라는 선물과 함께 장윤정의 진심이라는 마음을 동시에 받은 것입니다. 공감 기반 예술 연결, 장윤정의 정서적 직감이 이끈 기적. 장윤정이 박지현에게 멜팅을 선물한 이유는 단순한 후배 사랑이나 음악적 적합성 때문만은 아니다. 그것은 박지현의 내면을 꿰뚫는 정서적 직감에서 비롯된 결정이었다. 장윤정은 그간 방송과 무대, 사석에서 박지현과 함께한 시간 속에서 그의 마음속 깊은 외로움, 슬픔, 그리고 진심을 느꼈다고 한다. 지현이는 언제나 웃고 있지만 노래 속엔 눈물과 무거운 감정이 담겨 있어요. 난 그걸 누구보다 잘 알죠. 그래서 이 곡은 반드시 그 아이가 불러야 해요. 장윤정, 제작 과정 중 메모. 이것은 곧 별표 별표 공감 기반 예술 연결 별표 별표의 대표 사례로 심리학적으로 보면 감정 에너지가 가장 강하게 이어질 때 발생하는 창작 전달 방식이다.
즉, 장윤정은 단순히 노래를 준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박지현에게 위탁한 것이다. 자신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감성을 박지현의 목소리를 통해 세상에 드러내고자 한 것이며, 박지현 역시 그 감정의 무게와 아름다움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소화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아티스트 간의 단순한 협업을 넘어선 영혼의 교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팬들 폭발 반응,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이 감정의 유산이다. 박지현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Melting 관련 티저와 소식을 올리자 팬덤은 즉시 감격의 물결로 휩싸였다. 장윤정이 만든 곡이라면 무조건 레전드인데 박지현에게 준 곡이라니 이건 예술과 예술의 만남이다. 눈물 흘리며 받은 노래라니 이건 듣는 사람도 울게 될 듯. 두 사람의 감정이 하나로 녹아든 이 곡, 진짜 Melting이라는 제목이 완벽하다. 팬들의 이러한 열광적인 반응은 단순히 두 스타의 이름값 때문이 아니다. Melting이라는 곡에 담긴 장윤정의 진심과 박지현의 감동적인 서사를 이미 공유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 노래는 단순한 음원을 넘어 팬들에게 아티스트의 진심과 영혼이 담긴 감정의 유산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유월 삼십일 정오 Melting 공개, 그리고 새로운 시작의 서막. 현재 Melting은 유월 삼십일 낮 열두 시 멜론, 지니, 벅스, 스포티파이 등 모든 음원 플랫폼에서 동시 공개될 예정이다. 더불어 박지현의 뮤직비디오 또한 감정 중심의 서정적 콘셉트로 제작 중이며 음악 방송 및 라디오 스케줄도 하반기 프로젝트의 시동점으로 기획되고 있다. 업계 관계자는 말했다. 이번 Melting은 단순한 싱글곡이 아니라 박지현이 가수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가장 진실된 작품이 될 것입니다. 장윤정이 만든 노래는 많다. 하지만 눈물로 건넨 노래는 단 하나, 그 이름은 Melting. 그 주인공은 박지현이다. 그는 그저 노래를 받은 게 아니다. 그는 진심을 선물받았고 이제 우리는 그 진심을 음악으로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우리의 마음을 가장 먼저 녹일 목소리, 바로 박지현이다. Melting은 단순한 신곡 발매를 넘어 트로트계의 두 거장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음악적 유산이자 팬과 아티스트 간의 깊은 교감을 보여주는 특별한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 곡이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그리고 박지현의 음악적 행보에 어떤 새로운 전환점이 될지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Melting의 제작 과정은 여느 곡과는 달랐다. 장윤정은 이 곡이 오직 박지현의 목소리로 완성되어야 한다는 확신 아래 모든 가사와 멜로디에 박지현의 감정을 투영했다. 그녀의 작업 노트에는 가사 한 줄, 멜로디 한 소절이 완성될 때마다 제 머릿속에는 지현이의 얼굴, 그리고 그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건 제 감정이 아니라 지현이의 감정으로 태어나야만 완성되는 노래였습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이는 단순한 작곡이 아닌 박지현의 내면을 읽고 공감하며 그의 감정을 음악으로 번역하는 과정이었다. 박지현이 스튜디오에서 Melting을 처음 받았을 때의 반응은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악보와 데모 파일을 건네받은 그는 멜로디를 듣고 몇 소절 따라 부른 뒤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고 눈물만 흘렸다고 전해진다. 관계자들은 지현 씨가 형용할 수 없는 감동, 놀람, 부담, 감사 등 모든 것이 합쳐진 복합적인 감정이라고 표현했다고 증언했다. 이는 Melting이 단순한 곡이 아니라 장윤정의 진심과 박지현의 감정이 교차하는 감정의 유산임을 입증하는 순간이었다. 특히 Melting의 가사는 박지현의 깊은 내면을 섬세하게 어루만진다. 장윤정은 박지현이 언제나 웃는 얼굴 뒤에 감춰진 외로움과 슬픔, 그리고 진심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지현이는 언제나 웃고 있지만 노래 속엔 눈물과 무거운 감정이 담겨 있어요. 난 그걸 누구보다 잘 알죠. 그래서 이 곡은 반드시 그 아이가 불러야 해요. 라는 장윤정의 메모는 Melting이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박지현의 진실된 자화상이 될 것임을 예고한다. 이러한 공감 기반의 예술적 연결은 심리학적으로도 감정 에너지가 가장 강하게 이어질 때 발생하는 창작 전달 방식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Melting은 그 대표적인 사례가 될 것으로 보인다. Melting, 트로트의 경계를 녹이다. Melting은 오는 유월 삼십일 정오, 멜론, 지니, 벅스, 스포티파이 등 모든 음원 플랫폼에서 동시 공개될 예정이다. 이 곡은 단순한 트로트 곡이 아니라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의 요소를 장윤정 특유의 감성으로 재해석하여 담아냈다. 박지현의 폭넓은 음역대와 섬세한 표현력이 더해져 Melting은 모든 세대와 장르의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할 것이다. 뮤직비디오 또한 감정 중심의 서정적인 콘셉트로 제작되어 곡이 지닌 메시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할 예정이다. 음악 방송 및 라디오 스케줄 또한 하반기 프로젝트의 시작점으로 기획되고 있어 박지현은 Melting을 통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를 뜨겁게 달굴 준비를 마쳤다. 업계 관계자들은 Melting에 대해 이번 Melting은 단순한 싱글곡이 아니라 박지현이 가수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가장 진실된 작품이 될 것이라고 입을 모은다. 장윤정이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었지만 눈물로 건넨 노래는 단 하나, 바로 Melting이기 때문이다. 박지현은 이 곡을 통해 단순히 노래를 받은 것이 아니라 장윤정의 진심을 선물받았고 이제 우리는 그 진심을 음악으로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우리의 마음을 가장 먼저 녹일 목소리, 그 주인공은 바로 박지현이 될 것이다.
Melting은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음악이 가진 감정의 힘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일 것이다. 이 노래는 너에게 주는 내 마음이야. 장윤정, 박지현에게 Melting을 선물한 충격적인 이유. 선배의 고백에 박지현 눈물로 답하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마지막 주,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녹인 감동 선물의 주인공. 이천이십오년 유월 마지막 주, 뜨거운 여름의 시작과 함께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심장을 녹이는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그 주인공은 트로트의 황태자 박지현. 그리고 그에게 선물처럼 곡을 안겨준 또 한 명은 전설 장윤정입니다. 오는 유월 삼십일 발매되는 박지현의 신곡 별표 별표 Melting, Melting, 별표 별표는 단순한 신곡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두 사람의 수년간 쌓아온 우정, 음악적 존중, 그리고 뭉클한 감정의 깊이가 응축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래를 둘러싼 충격적인 비하인드 스토리가 드디어 밝혀졌습니다. 이 노래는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없었어. 장윤정의 깜짝 선물 배경. 트로트계에서 장윤정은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후배들의 멘토이자 길잡이로 존경받는 존재입니다. 그녀가 직접 작사, 작곡한 곡을 다른 가수에게 넘기는 일은 극히 드뭅니다. 하지만 Melting만큼은 달랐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장윤정은 처음 이 곡을 쓰고 난 후 한동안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았고 이건 반드시 박지현이어야만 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고 전합니다. 그녀는 비공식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사 한 줄, 멜로디 한 소절이 완성될 때마다 제 머릿속에는 지현이의 얼굴, 그리고 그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건 제 감정이 아니라 지현이의 감정으로 태어나야만 완성되는 노래였습니다. Melting은 장윤정에게 단순한 창작물이 아닌 박지현이라는 특정 인물에 대한 깊은 공감과 이해가 바탕이 된 영혼이 담긴 작품이었던 것입니다. 형용할 수 없었다. 박지현, 선물 받은 순간 멍하니 눈물만. 더욱 놀라운 사실은 장윤정이 이 사실을 박지현에게 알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Melting이 완성된 후 박지현을 어느 날 스튜디오로 불렀고 별다른 설명 없이 악보 한 장과 데모 파일을 건넸습니다. 박지현은 멜로디를 듣고 몇 소절을 따라 부른 뒤 잠시 정적에 잠겼습니다. 이건, 이건 누가 만든 거예요? 장윤정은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지현아, 내가 너 생각하면서 만든 노래야. 그냥 받아줘. 그 말에 박지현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눈물만 흘렸다고 전해집니다. 현장에 있던 관계자는 당시의 감동적인 분위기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지현 씨가 형용할 수 없는 감정이라고 하더군요. 감동, 놀람, 부담, 감사. 다 합쳐진 복합적인 감정이었다고.
이 순간 박지현에게는 선배의 크나큰 배려와 신뢰, 그리고 자신의 내면 깊은 곳을 알아봐준 진심이 동시에 다가왔을 것입니다. 벅차오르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흘린 눈물은 Melting이 단순한 신곡 이상의 의미를 지닌 그의 음악 인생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곡임을 짐작하게 합니다. 왜 장윤정은 이 노래를 그 누구도 아닌 박지현에게 줬을까? 공감 기반 예술 연결의 정점. 장윤정이 박지현에게 Melting을 선물한 이유는 단순한 후배 사랑이나 음악적 적합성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것은 박지현의 내면을 꿰뚫은 정서적 직감에서 비롯된 결정이었습니다. 장윤정은 그간 방송과 무대, 사석에서 박지현과 함께한 시간 속에서 그의 마음속 깊은 외로움, 슬픔, 그리고 진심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녀는 제작 과정 중 메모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지현이는 언제나 웃고 있지만 노래 속엔 눈물과 무거운 감정이 담겨 있어요. 난 그걸 누구보다 잘 알죠. 그래서 이 곡은 반드시 그 아이가 불러야 해요. 이것은 곧 별표 별표 공감 기반 예술 연결 별표 별표의 대표적인 사례로 심리학적으로 보면 감정 에너지가 가장 강하게